네, 오늘도 낮 동안 봄을 느끼기 좋겠습니다. 서울, 부산 14도, 광주는 15도까지 오르겠는데요. 외출하실 때는 크게 벌어지는 일교차를 염두에 둔 옷차림 하셔야겠습니다. 특히나 해가 떨어지면 또다시 기온이 급격히 떨어질 텐데요. 10도 안팎으로 떨어지는 곳이 많아 주의가 필요하겠습니다. 현재 전국이 구름 많은 가운데 서쪽 지역 중심으로는 연무나 박무 낀 곳이 있습니다. 여기에 대기질도 좋지 않겠습니다. 서울을 비롯한 중부에서 낮 동안 높은 농도의 미세먼지가 관측되겠고요. 경기도와 전북은 종일 공기가 탁하겠습니다. 오늘 중국 북동지방에 위치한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어 가끔 구름만 끼겠는데요. 강원 영동은 낮까지 빗방울 떨어지는 곳 있겠습니다. 서울의 낮 기온 14도, 대전 15도, 강릉 11도, 전주, 광주 15도, 대구 14도로 평년보다 조금 높겠습니다. 주말인 내일은 서울과 경기 북부를 제외한 전국에 비 예보가 있는데요. 비의 양은 5에서 10mm 정도가 되겠습니다. 내일 아침 기온 서울 5도, 전주 6도, 낮 기온 서울 12도, 청주 9도, 안동은 11도 예상됩니다. 바다의 물결은 전해상에서 비교적 잔잔하게 일겠습니다. 이번 주말 궂은 날씨가 이어지겠는데요. 다음 주 월요일에도 경남과 제주를 제외한 전국에 봄비가 내릴 전망입니다. 날씨였습니다.